추적추적 봄비가 내리는 날 아버진 길을 나섰습니다. 항구 검역장에서 물류회사 하청업체 직원으로 일하는 재훈 씨는 자신의 일터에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1년 넘게 아르바이트를 하며 아빠를 따라 나서던 아들 선호는 이제 더 이상 곁에 없습니다.
선호야! 아빠가 미안하다. 아빠 절대 용서하지 마라. 미안하다.
아버진 아들의 장례에 상주가 됐습니다. 고작 24. 아들 선호는 지난달 22일 일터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부둣가에 세워진 컨테이너 위에 올라갔다가 300kg이 넘는 구조물에 깔려 압사를 당한 아들.
41분에 전화 받고 신부를 보냈는데 이때 전화가 와서 아빠 정 없대요. 아, 그러면 빠루를 가지고 가라. 그때 그 통화가 마지막 통화였습니다. 퇴근 시간이 다 돼가는데 작업 인력들이 퇴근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또 조금 전에 심부름 갔던 제 아이도 안 오고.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현장을 돌아보는 중에 사고 난 FR 컨테이너 덮개 날개가 한 45도 이상으로 기울었어요. 그걸 지게차가 이렇게 지탱하고 있더라고요. 그 밑에 우리 아이가 자는 듯이 엎드려 있고요. 뭐야, 좀 뭐 죽고 있나? 아니, 사람을 갖다가 주스를 해도 이렇게 지게차 이렇게 위험하게 이렇게 해놓고는 아니지 싶어서 보는데 이거 뭐고? 죽은 기가? 죽었나? 그러고 나서는 이제 정신이 있고 미칠 거죠, 그냥 한마디로.
지난 4월 22일 오후 3시 50분경 수레를 끌고 사고가 발생한 컨테이너 근처로 향하는 선호 씨. 해체 작업 중인 컨테이너 근처에 도착한 선호 씨는 이곳저곳으로 가며 쓰레기를 줍습니다. 안전모도 쓰지 않은 선호 씨가 컨테이너 주변 정리를 하는 사이 지게차 한 대가 컨테이너 구조물을 건드리고 그 진동으로 반대쪽 구조물이 넘어지며 선호 씨를 덮칩니다. 군 제대 후 학비를 벌겠다며 일터에 따라 나서는 기특한 아들을 말리지 않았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위험한 컨테이너에 오를 일은 전혀 없는 직무였기 때문입니다. 세관 검사 파트에서 일하던 아들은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컨테이너 작업장 근처에서 일하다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책임지지도 사과하지도 않았습니다.
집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여기 지금 어때? 왜 있는지 모르겠어. 며칠이 지났는지도 모르고요. 내 아들이 죽은지 살았는지도 모르고요. 내 새끼 어디 갔습니까? 집에 데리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사망한 지 23일이 흐를 동안 장례를 미루며 진실을 밝혀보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강화도의 한 농수로에서 숨진 채 발견된 30대 여성을 살해한 피의자가 숨진 여성의 남동생인 것으로
장애 아동을 포함한 아이 10명을 상습 학대한 혐의로 그 어린이집의 모든 교사가
비트코인 가격이 5천만 원대까지
화이자 백신 2천만 명분을 추가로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세상은 연일 소란스러운 일들로 가득했고
한강공원에서 실종됐던 의대생이 결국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손 씨와 술을 함께 마셨던 친구의 휴대전화를 찾는데
그 아버지를 어제 참고인으로 불러 9시간 넘게 조사했다고.
내 동생이 억울하게 죽었는데 기사가 평택항 야적장에서 20대 이군이 병원으로 가는 도중에 숨졌다 뭐 이런 기사만 한두 개 있더라고요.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져 나오는 뉴스 사이에서 짧은 기사 몇 줄로 지나쳐버린 선호 씨의 죽음. 왜 이 가족의 슬픔엔 이토록 누구도 관심이 없었을까? 그날 컨테이너 야적장에 공구 심부름을 가던 선호 씨는 일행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아버진 물어보고 싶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지시를 했다면서 지게차가.
Он два раза вам сказал, да? 네, 두 번.
그 집을 가자 했는데 문 열고.
문 열고. Нам не сказали бы, зачем мы там делали.
그래서 이야기 안 했으면은 그 지시를 안 했으면 아예 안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모르는 지게차가 와가지고 이거 치워야 쓴다고 딱 지시를 해가지고 갔어요.
당시 현장에서 지게차를 몰던 사람이 컨테이너 위에 있는 쓰레기를 치우라는 지시를 했답니다. 안전교육도 받은 적이 없는 선호 씨가 위험한 현장 작업을 지시받은 겁니다.
한 번이라도 안전요원들이 그 지휘 관리 감독했는가 물어봐봐.
Вот за 3 года, когда вы эту работу делали, складывали вот эти, хоть раз, говорит, были люди, которые отвечали за безопасность и так далее? Не было? 한 번도 없었대요. 3년 동안.
Раз четыре, когда проверяющие приходили.
아, 3년 만에 딱 4번 안전문을 해서 그 안전검사 왔을 때.
언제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는 작업 현장에 최소한의 안전장비도 없이 투입된 인력관리의 책임은 분명 회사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유족 측이랑 대책위에서 얘기하시는 게 현장에 이제 안전관리 책임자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거기에 작업관리자를 배치를 했습니다. 거기에 사람이 CCTV 영상에서 보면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이 없었던 건 아니고 있었습니다. 단지 그런 업무를 수행을 못했을 뿐이고요.
현장엔 안전관리를 하는 책임자가 있었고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한 개인 과실이라는 설명입니다.
회사 측이 말하는 안전 책임자는 옆 컨테이너에서 근무하던 다른 노동자였습니다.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인력을 좀 충원하거나 이러지 않고 두 사람이 할 일을 한 사람이 하는 이런 구조들, 지게차 작업을 할 때 반드시 현장 관리자가 입회하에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신호소가 있거나 해서 이제 안전대책을 좀 강구를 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빠져 있었던 거죠. 이번 사고 같은 경우는 그런 안전수칙이 전혀 지켜지지 않은 무방비 속에서 벌어진 사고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마치 거대한 기계의 부속품처럼 취급당하다 허망하게 져버린 목숨. 아버진 내 아들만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셔야 됩니다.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오늘 아르바이트 나가는 현장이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 또 죽은 우리 아이와 같은 또래 젊은 청춘들도 알아야 됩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다가 다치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젊은이들도 알아야 됩니다.
산재는 매일 생기거든요. 매일 6명이 죽고 매일 다치고 아프단 말이죠. 현대제철 노동자의 죽음이나 현대중공업 노동자의 죽음, 더 많은 노동자들의 그런 죽음에 대해서 알려지지가 않아요. 알려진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이거는 너무나 일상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이 죽음이.
안타까운 노동자 사망 소식도 전하게 됐습니다.
선호 씨가 쇳덩이에 깔려 사망하고 불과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일을 하다 목숨을 잃은 노동자가 벌써 5명. 지난 어버이날에도 2명의 가장이 사고를 당했습니다. 어쩌면 넘쳐나는 뉴스들에 묻혀 보도조차 되지 못한 서글픈 죽음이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
학대나 또 살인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동기나 또 어떤 그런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미스터리한 부분들, 또 자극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이 또 국민들의 관심을 좀 끌게 하는 원인들이 이제 있다고 봅니다. 산업 현장의 사고에 대해서는 언론들이 숫자나 통계 위주로 이렇게 보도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숫자나 통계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의 모습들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 일이 자신의 일과는 조금 무관한 일들로 이렇게 여겨지는 것이죠.
반복되는 사고 소식은 뉴스 소재도 되지 않을 만큼 일상이 됐습니다. 그만큼 이 비극은 우리 가까이에 있다는 뜻일 겁니다. 선호 씨는 아버지의 막내 아들이자 두 누나의 동생, 사랑하는 조카 다온이의 하나뿐인 삼촌입니다.
저희 언니가 이제 지적장애 2급인데 12시 넘어서 이제 1시쯤인가 이제 갔는데 언니가 갑자기 근데 선호가 왜 안 오냐고 시간이 12시가 지났는데 동생 빨리 좋은 곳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진짜 아직 보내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네, 보내고 싶지도 않고 믿고 싶지도 않고. 근데 엄마가 그래요. 동생 추운 거 싫어한다고. 자, 빨리 보내줘야 된다고. 보내줘야죠.
2021년 4월 22일 거대한 쇳덩이에 깔려 죽은 그는 무관심 속에 쓰러져가도 그만일 노동자 일이 아닙니다. 300kg 쇳덩이에게 억울하게 삶을 빼앗긴 청년은 가장 먼저 빛이 난다는 뜻의 이름을 가진 이선호 씨입니다.